핵심 문제 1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통 부분이 있는 식의 인수분해인데요. 보시면 1번 같은 경우는 x 더하기 3이 공통 부분으로 있고 2번 같은 경우는 a의 제곱 더하기 3a, a의 제곱 더하기 3a가 공통 부분으로 있습니다. 그리고요, 3번 같은 경우는 a-1, a-1 색깔 바꿔서 a 플러스 2, a 플러스 2 이렇게 있죠. 얘를 어떻게 적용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1번 같은 이제 1, 2번 같은 경우는 공통 부분이 x 플러스 3을요 a로 놓으시면 되겠죠. 그럼 x 플러스 3 대신에 a가 들어가니까 이 자체가 a입니다. 그래서 a의 제곱 마이너스 4a, 그쵸? 얘도 a가 된단 말이에요. 그쵸? A, a. 그래서 a의 제곱 4a인데 마이너스 4a죠. 그쵸? 그거 집어넣는 방법 잘 익히시고요. 플러스 4. 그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a, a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a 마이너스 2, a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얘가 뭐라? a 마이너스 2의 제곱. 이제는 뭐 한다? A 대신에 집어넣어 주면 됩니다. 그러면 a 대신에 뭘 집어넣는다? x 플러스 3 두 개이기 때문에 항상 괄호를 써가지고 집어넣어 주시면 되고요. 괄호 푸시면 바로 이렇게 되겠죠. 제곱이고 제곱. 계산해주면 뭐가 된다? X 플러스 1에 이렇게 제곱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1의 제곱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요, 두 가지 방법으로 풀 건데요. 우선 선생님 아까 말했듯이 a제곱 플러스 3a를요 얼마로 large a로 놓고 푸는 방법입니다. 얘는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집어넣어 주시면요, a가 a로 들어가기 때문에 빼기 써주시면 되겠죠. A 빼기 2. 그 다음에 a, 얘가 a입니다. 뒤에 더하기 4 붙여주시면 될 거고요. 전개하시면요, 이렇게 전개하시면 a의 제곱 둘이 더한 다음에 a 붙여주시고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7, 그쵸? 정리해주시면 플러스 2a 마이너스 35입니까? 됐죠? 그럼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차가 2가 나오는 경우는 7하고 5죠. 그쵸? A, A 써주시고 플러스 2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여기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했더니 A 플러스 7, A 마이너스 5. 이제 A만 집어넣어 주시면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안 끝나죠, 아직? 플러스 7. 그래서 A 대신에 어차피 A가 그냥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괄호 안 치고 그냥 집어넣어도 돼요. 그 다음에 플러스 7 붙여주시고요. A 쓰신 다음에 또 플러스 A이기 때문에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붙여주시면 이렇게 식이 끝납니다. 이게 정답이에요. 그래서 얘는 A의 제곱 플러스 3a 플러스 7a의 제곱 플러스 3a 마이너스 5 이렇게 나올 것이고요. 선생님이 아까 두 개로 푼다 그랬죠? 이번에 두 번째로 한번 풀어볼게요. 이때는요, 이 전체 통을요, 한번 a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뭘로 잡죠? 얘가 a면요, 얘가 a죠. 그럼 플러스 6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a의 제곱 3a 플러스 4는요, 여기다가 얼마를 더해야 된다고요? 바로 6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얘를 이렇게 잡으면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 플러스 4는 a의 제곱 플러스 3a 마이너스 2에다 얼마를 더한 거다? 6을 더한 거다. 얘가 a이기 때문에 a에다 6을 더한 거라고 똑같습니다. a 더하기 6 이렇게 나타내도 되고요. 마이너스 27. 전개가 더 쉬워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a의 제곱 플러스 6a 마이너스 27. 빼기에서 6이 나오는 경우는 9하고 3밖에 없겠죠. 플러스 6이기 때문에 플러스 9 마이너스 6 AA 써주시면요, 인수분해가 됩니다. A 플러스 9 A 마이너스 3. A 아까 얼마였죠? A는 이때는 이렇게 풉니다. 그쵸? A의 제곱 플러스 3A 마이너스 2. A가 단독으로 있기 때문에 그냥 대입시켜주면 됩니다. 플러스 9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A의 제곱, A가 단독으로 있기 때문에 괄호 안 쓰고 그냥 붙여주셔도 됩니다. 마이너스가 붙어 있거나 앞에 계수가 있는 경우, 그쵸? 혹은 2A, 혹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A 이런 경우 3A 이렇게 앞에 이렇게 숫자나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경우는 괄호를 써서 전개해 주셔야 돼요. 그쵸? 이렇게 만약에 마이너스 2a다, 만약에 이렇게 나온다면 마이너스 2 한 다음에 괄호 써준 다음에 a의 제곱 플러스 3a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써주시고 뒤에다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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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주시면 되는 꼴이에요. 그쵸? 그래서 그냥 단독으로 a가 있을 때는, 이렇게 단독으로 a가 있을 때는 그냥 써주면 된다. 단독으로 a가 있을 때는 그냥 써주면 되고 얘 뒤에다 붙여주시면 됩니다. 정리할게요. 마지막에 a의 제곱 플러스 3a 둘이 해주니까 7 제곱 플러스 3a 둘이 해주니까 마이너스 5 이렇게 나오죠. 앞에 거랑 똑같습니다. 신기하게도. 이런 거는 한 번씩 해보시면 재밌어요. 어우, 수학 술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거구나 하면서 해보면 재밌습니다. 열심히 노력하시고요. 3번 같은 문제는요, a-1이 공통으로 된 거를 large a, a 플러스 2를요, 뭐로 잡을까요? 우리 b로 잡아보겠습니다. 됐습니까? 됐죠? 그러면 얘를요, 2a의 제곱 플러스 3ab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2, 1, 1, 1 해주면 플러스 3이 이렇게 나옵니다. 1이고요. 2니까 더해주면 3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쵸? 그러면 여기 A, A 붙여주시고 여기 B, B 붙여주시면 인수분해가 됩니다.
플러스 플러스죠. 그래서 2a 플러스 b 1은 생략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1은 생략해서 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것만 써주시면 됩니다. A 빼기 1. 우선 이게 2가 앞에 숫자가 붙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괄호 쳐라고요. 괄호. 그쵸? 그 다음에 플러스 b니까 얘는 그대로 플러스 b, 아까 앞에 1b, 1b가 있는 경우는 그냥 써주셔도 된다 그랬죠. 괄호 안 쓰고요. 그쵸? 됐습니까? 원래는 여기에다 중괄호 이렇게 써주셔도 되는데 중괄호를 써주셔야지 서술형에는 맞습니다. 근데 선생님 빨리 하기 위해서 이렇게 소괄호를 쳤는데 중괄호를 써주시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선생님 또 a 더하기 b입니다. 얘도 1a, 1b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 그대로 써줘라. A 빼기 1 그대로 써주시고요. 더하기 그대로 a 빼기 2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얘는 뭐 괄호가 없기 때문에 소괄호 하시면 되겠죠. 계산해 주겠습니다. 이거 해주면 2a 빼기 2고요. 더하기 a 빼기 2. 얘는 a, 2a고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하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이거 플러스 2네요. 선생님 잘못 썼네요. 그쵸? 그래서 플러스 1이 되겠네요. 선생님이 실수를 했습니다. 그렇죠? A 플러스 2, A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플러스 2, 0이 되고요. 2a 더하기 3a는 3a가 되겠죠. 그 다음에 2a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얘를요, 원래 이렇게 푸는 게 정석인데 또 바꿀 수가 있어요. 왜냐면요, 3번 얘 보시면 a 플러스 2라고 a 플러스 2 관계가 뭐죠? a 마이너스 1에다가 얼마? 플러스 3을 하면 a 플러스 2가 되겠죠. 그쵸? 그럼 a 마이너스 1을요 a로 잡아주시면요, 얘는요 a 플러스 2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A 플러스 이거 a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죠? 여기다가 둘 다 3을 더하면 얘가 된다는 거. 여기다 3 더하면 얘가 되기 때문에 여기다 3 더하면 이렇게 된다 이겁니다. 그쵸? 그러면 2 a의 제곱 플러스 3a a 플러스 3 플러스 a 플러스 3의 제곱 이렇게 나타내서요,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사실 좀 더 어려워집니다. 이렇게 3a의 제곱 전개해주면 9a 될 것이고요. 이거 전개해주면 3a의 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9 곱셈 공식으로 바로 구한 겁니다. 에 하면요 6a의 제곱이 되고요. 합하면요 15a 더하기 9 이렇게 나올 것입니다. 그쵸? 3, 2, 3, 3 하면 9가 되고요. 6이 돼서 더하면 얼마가 된다? 15가 나오네요. 그쵸? 그래서 인수분해하면요 a, a 써주시면 되고요. 3a 플러스 3, 3a, 3a가 아니죠. 2a 플러스 3 이렇게 나온다고요. 플러스 플러스이기 때문에요. 그러면은 여기 위로 올라가면요. 3 곱하기 a니까 뭐라고? 이거 a로 썼죠. 그쵸? 그래서 괄호를 써주셔야 됩니다. a-1 플러스 3 붙여주시고요. 괄호가 있으니까 중괄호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2 곱하기 a를 했으니까 앞에 계수가 2이기 때문에 뭐한다? 괄호 치고 그 다음에 a 쓴 다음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전개할게요. 3a-3 플러스 3. 전개할게요. 2a-2 플러스 3. 전개하면요. 플러스 3 마이너스 3 0이 되고요. 3a가 되겠습니다. 얘는요. 2a 플러스 1 이렇게 된다고요. 그쵸? 정답은 어차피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해보면은 멋있어요. 재밌고 신납니다. 이렇게 하면요. 됐습니까?